대법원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상고심 선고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오후 세 시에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사건은 대법원 전원합의체에 회부된 지 불과 구 일 만에 선고가 이뤄지는 것으로 이례적으로 빠른 결정입니다. 이재명 후보는 이천이십일 년 대선을 앞두고 방송에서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일처장을 모른다고 발언하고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부지용도 변경과 관련해 국토교통부의 협박이 있었다고 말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. 일 심에서는 이 후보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으나 이 심에서는 해당 발언들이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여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이번 대법원 판결은 육 삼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후보의 정치적 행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무죄 확정 시 사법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지만 파기환송이나 유죄 판결 시 대선 출마 자격 논란이 불거질 수 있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선고 일정에 대해 법대로 하겠지요라고 짧게 언급했습니다.